여러분, 저는 어디게요? 오슬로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지금 3시인데 보이세요? 해 지려는 거. 완전 따뜻하게 입었거든요. 오늘 지금 마이너스 5도고 한 저녁에 마이너스 12도까지 내려간대요. 완전 눈 많이 왔어요. 저는 여기가 아직 크리스마스 마켓이 연다 해서 크리스마스 마켓 한번 갔다가 여기가 그 뭉크 뮤지엄으로 엄청 유명해요. 절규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6시 반에 예약해서 그 fuglen이라는 일본에서도 유명한 그 카페가 원래 여기 오슬로 거더라고요.
거기 갔다가 크리스마스 마켓 갔다가 뭉크 뮤지엄 갔다가 연어 좀 사와서 쉬겠습니다.
일단 가볼게요. <laughs> 안녕. 저 완전 따뜻하게 입었죠? 진짜 밑에까지. 히히. 와, 저 눈 진짜 오랜만이에요. <laughs> 티켓 사서 가보겠습니다. 와, 너무 이쁘다. 가볼게요. 여기서 티켓을 사면 되는데 crew 할인 50%가 있거든요. 여기 안 계셔서 저쪽에 안내센터에 찾아서 사야겠어요. 50%가 돼가지고 절로 가보겠습니다. 티켓 샀어요. 이거 첫 번째 게 시티 가는 거고 이게 돌아오는 거. 240, 230 덴마크 돈으로 230 썼고 트랙 3에서 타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가볼게요. 여기 와서 저쪽에서 사면 돼요. 저기 여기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저기서 사면 됩니다. 이거 바라보고 맞은편. 저는 시티 가보겠습니다. 저 여기 또 다쳤어요. <laughs> 노답인 것 같아요. 제 자신. 이거는 꼭 잘 지키고 계세요, 여러분. 또 잊어버리면 또 사야 되니까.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 춥긴 춥네요. 모자 챙겨오길 잘했어.
빨리 오길 30분에 오는 것 같아요. 한 10분 더 남았습니다. 시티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핸드폰 충전하는 데까지 있네요. 참고하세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Vi ankommer nå Oslo sentralstasjon. Her blir det avstigning på vår høyre side. Vi vil etter et kort stopp fortsette videre mot Asker.
크리스마스 마켓 가는 중이죠.
진짜 이게 동화관인데 끝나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진짜 물가는 엄청 비싸요.
근데 규모는 진짜 작은 것 같아요. 다른 유럽에 가보겠습니다. 슝. 애기들 먹고 있어. 귀엽네요. 귀여워요. 저도 좀 뭘 먹어볼까요? 트러플 마요 맛 시켰어요.
감튀 귀신이기 때문에 이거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감튀랑. 이것도 많이 들고 다니면서 먹는 것 같아요. 바이다 짜매니.
Enamus rõhuvad magusale.
북유럽 사람들 이런 머리띠도 잘 어울려요. 와인이랑 핫초코랑 커피. 저 뭐 마실까요? 저는 크림 없는 핫초코를 시켰어요. Thank you. 잠깐 들렸다 뭉크 뮤지엄을 갈지 바로 뭉크 뮤지엄을 갈지 조금 생각해 보겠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언니. 불멍 중.
Saas waa ilmaha farxadada soo jirayna aniga yaa tacbaan noqono.
저 마크 다들 한 번쯤 보시지 않았나요? <laughs> 여기가 일본 거기서 많은 분들이 사진 찍는 것 같은데 이게 원래 여기 노르웨이 오슬로 거래요. fuglen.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너무 추워요.
자리가 없어서 그냥 바에서 먹습니다.
Yeah, just like, oh, you're weird. Yeah. Yeah, music, guitar. No. Yeah, we're just gonna.
Oh, there's a third cappuccino? Okay, sorry. Two?
뭉크 뮤지엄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사람 진짜 하나도 없어요. 좀 조용해서 좋네요. <laughs> 여기는 밤 9시까지도 하고 저는 6시, 저녁 6시 반 거 예약했거든요. 지금은 겨울이라 예약 안 해도 그냥 쉽게 들어오실 것 같아요. 그리고 수요일 6시부터 9시는 공짜래요. 가볼게요. 마지막 층에 왔습니다.
전 이제 다 관람하고 장 보고 호텔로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전시 진짜 볼만한 것 같아요. 오슬로 혹시 오시면 꼭 와보세요. 저는 오늘 하루 정말 잘 놀았고 이제 호텔로 돌아갑니다. 여러분도 잘 쉬세요. 네. 오슬로가 맞았어요. 첫 접시.